한중식 뷔페를 갔습니다. 가격은 6,500원입니다. 김밥, 소세지, 군만두, 볶음밥으로 시작을 합니다. 김밥 먼저 먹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6,500원으로 이런 퀄리티라니 다시 한번 먹습니다. 지금 보니 또 먹고 싶군요. 군만두입니다. 바삭바삭하니 정말 맛있었습니다. 파가 듬뿍 들어간 양념간장이 정말 맛있습니다. 또 먹고 싶군요. 볶음밥입니다. 뷔페에서는 정말 빠질 수가 없습니다. 듬뿍듬뿍 떠서 먹었습니다. 정말 핵꿀맛입니다. 느끼함을 달래줄 무생채도 먹었습니다. 아삭아삭하군요. 소시지입니다. 계란이 입혀져 있습니다. 저 같은 초딩 입맛에는 딱 좋았습니다. 아주 만족스럽군요. 이번에는 중식 먹방입니다. 탕수육과 짜장면을 준비했습니다. 기분 좋게 면발을 들었습니다. 면이 엄청 쫄깃쫄깃합니다. 행복해하는 표정을 보세요. 맞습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이번에는 탕수육을 집었습니다. 한입 가득 들어가는 탕수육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탕수육 맛집이군요. 다음에 올 때는 탕수육만 먹어야겠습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샌드위치입니다. 안에 청양고추가 들어가 있습니다. 청양고추의 매운맛이 느끼한 맛을 잡아줘서 엄청 맛있었습니다. 색다른 맛이군요. 짜장면을 다시 먹었습니다. 짜장면 하면 역시 탕수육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짬뽕을 준비했습니다. 방금 삶은 면이라서 엄청 뜨거웠습니다. 덕분에 면이 엄청 쫄깃합니다. 정말 맛있군요. 짬뽕에 면치기도 해봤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방금 튀긴 탕수육과 군만두를 가져왔습니다. 양념간장도요. 탕수육을 방금 튀겨서 뜨거웠습니다. 뜨거우니 더 맛있군요.
군만두도 가져왔습니다. 군만두도 정말 바삭합니다. 식당 아주머니가 계속 저를 쳐다봅니다. 돼지라서 그런가 봅니다. 양념간장에 탕수육을 찍어 먹어봤습니다. 부드러운 탕수육과 짭짤한 양념간장이 정말 맛있었습니다. 환상적입니다. 어디선가 계속 시선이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주방입니다. 탕수육 만든 사람이로군요. 눈치가 보여서 얼른 빨리 나가봐야겠습니다.
마하 봤냐 봤냐고 봤다고 봤으면 구독 좋아요 댓글 눌러주세요.